자, 안녕하십니까, 낚핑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어, 감포에 왔습니다. 감포에 감포에서 해변인데, 해변가에서 적당한데 지금 자리를 잡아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어, 약간의 바람을 피할 수 있는 자리에서 일단 원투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거치대를 자, 설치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대만 자, 조리만 해놓고 그 다음 자, 낚싯대를 채비를 해서 채비를 해서 바로 한번 거치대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거 염장한 거라서, 염장한 거라서, 아, 염장한 청갯지렁입니다. 염장한 청갯지렁. 자, 어, 세팅을. 아, 또 노래미 한 마리 연속으로. 아까 조금 전에 잡아놓은 노래미 똑같은 사이즈. 또 한 마리 있습니다. 또 한 마리. 노래미, 노래미 방생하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좀 바람이 안 부는 내항 쪽으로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방생.
아까 입질 맞았지?
어. 자, 노래미 한 마리 했습니다. 노래미 새끼. 아, 커피물을 끓이고 앞에 와서 찍어야 돼.
많이 불어. 이 맛이.
끓이고 와서. 자, 새로운 커피를 일단 개봉해서 커피 맛을 한번 봐야 되겠네요. 커피 향을 한번 봐야
음.
커피 맛도 아니지.
바람이 심해서 닫아놔야 돼.
자, 가스에 물은, 자, 물은 잘 끓고 있나? 자, 물은 아직 안 끓었습니다. 물은 좀 더 기다려 보고요. 자, 열심히 셀이 막 갈아봅니다. 좀 풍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안이 쫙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자, 갑자기 돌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바람이 세게 불어서 뒤에 타프가 완전히 막 바람에 휘날리가 완전히 제끼졌네요. 자, 다시 정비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정비를 한번 하고, 자, 커튼을 열심히 그냥 갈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차박 낚시하러 왔는데, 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낚시는 못하고, 예, 노래미 두 마리 잡았는데, 자, 저녁 시간이 돼서 이제 저녁을, 음식을 준비하는 걸, 자, 촬영을 좀 하겠습니다. 아, 불고기, 고기를, 자, 굽고 있습니다. 완전히, 아, <laughs> 연기가 너무 많이 나서, 와! 야, 우, 낚시는 못하고 오늘은 자, 소고기로 자, 배 채우고 가야 되겠습니다. 응? 고기는 잡지 못하고 고양이가 야옹야옹하네. 냄새가 나는가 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고기만 여기서 굽고 차 안에 들어가서 자, 식사는 차 안에서 하겠습니다. 자, 커피물, 자, 불, 고기 굽고, 자, 커피물을 올려놨습니다. 자, 커피물을 끓으면은, 자, 또 커피도 한 잔 깔끔하게 한 잔 해야 되겠죠. 자, 이제 저녁 식사를 자, 하겠습니다. 메뉴는 김치하고, 자, 고기하고 두부하고, 자, 특급 요리입니다. 자, 된장찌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 만찬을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침 넘어가네요. 자, 맛있게 보입니다. 자, 저녁 식사를 아주 맛있게 끝내고, 자, 지금은 맥주 한 잔에 디저트 타임, 맥주 한 잔에, 자, 안주와, 자, 맥주 안주와 과자, 오렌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맥주 한 잔을 하겠습니다. 아, 아, 맥주 맛이. 아, 자, 저쪽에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자, 부지런한 부딪힘.
아, 아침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가서. 아, 멋집니다. 과연 장관입니다. 장관. 동해안 일출. 아, 멋집니다. 자, 아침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아, 공기도 좋고 어제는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는데 오늘은 정말로 바람 한 점 없습니다. 언제 그러냐는 듯이 아주 상쾌한 아침입니다. 여기 차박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네. 차에서 자고 텐트 치신 분들 계시고, 아, 이렇게, 예, 차박, 차박하신 분들.